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긴다는 옛말이 있습니다. 그래서일까요? 많은 사람들이 살아있는 동안 자신의 이름 석자를 남기기 위해 애쓰며 살아갑니다. 어떤 이는 부를 쌓아 이름을 남기고 또 어떤 이는 뛰어난 업적을 통해 자신의 이름을 기억하게 합니다. 어떤 이는 역사의 길이 남을 위대한 일을 통해 이름을 새기기도 하지요. 그렇게 이름을 남긴 사람들 중에는 좋은 의미로 기억되는 이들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이유로 남겨진 이름들도 있습니다. 가장 안타까운 이름은 평생을 잘 살아왔지만 마지막이 아름답지 못해 영예롭지 않은 이름으로 남겨진 이들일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남기고 싶으신가요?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무엇을 남기면 좋을까요? 양화진 선교사 묘역에는 이름 없는 묘비들이 있습니다. 선교사의 자녀로 태어나 이름조차 생기기 전에 세상을 떠난 아이들이 묻힌 자리입니다. 그들은 비록 자신의 이름은 남기지 못했지만 그들의 부모가 이 땅에 뿌린 복음의 씨앗은 오늘날 수많은 한국의 그리스도인들을 남겼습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고 하늘에 쌓아두라. 내 이름을 세상에 드러내기보다 내가 떠난 자리에 예수님이 남는다면 그것이야말로 썩지 않을 보물을 하늘에 쌓는 것이 아닐까요? 그리고 삶의 마지막 순간 사도 바울처럼 고백할 수 있다면 우리는 진정 성공한 그리스도인이 아닐까요? 나는 선한 싸움을 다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습니다. 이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마련되어 있으므로 의로운 재판장이신 주님께서 그날에 그것을 나에게 주실 것입니다. 세상에 썩어질 것을 위해 애쓰는 인생이 아니라 썩지 않을 보물을 남기는 인생, 내 이름 석자보다 예수님을 남기는 인생, 우리 모두의 삶이 이런 인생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예수님과 동행하는 하루 되세요.